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안녕하세요. 흑우 탕탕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저번 주에 스파이 강화했다 망해서 자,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. 성수형 만나고 싶었는데 그날 패치날이라서 어쩔 수 없이 못 만났습니다. 다음에는 같이 강화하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제 그 마피아, 지령 마피아를 강화해보고, 그리고 흑우팩 다섯 번 까고, 그리고 상자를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강화갑니다. 지령 마피아고요. 지령 마피아 보고, 저는 진짜 좋은 거 좀 떴으면 좋겠어요. 자, 강화갑니다. 삼, 이, 일. 제발! 어? 흰색? 아, 이거 확성기밖에 좋은 게 없는데. 자, 그럼 확인해봅시다. 제발! 아, 지령. 아우, 진짜. 자, 일단 이거 그래도 유언은 좀 아닌 것 같아서 한번 변경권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티어 강화 변경권 맞죠? 제발! 어, 뭐야. 자, 지령, 지령 백십 원. 그냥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쩔 수 없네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, 자, 상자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 폭탄 제거 모드, 거기서 나온 상자를 어, 세 번 까볼 건데, 일단 이백 원짜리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이, 일. 이건 뭐 좋은 게 나오진 않을 테니까. 아, 망한 성적표 성수형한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거 팔백 원짜리. 여기서는 좀 스킨이 떴으면 좋겠어요. 저 그리고 재련 아이템도 좋아하니까 떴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. 제발. 아, 좀 엽서 그만 줘라, 성수야. 진짜. 아, 여러분, 이제 마지막 그 플래티넘인데 여기선 진짜 좋은 게 나와야 되거든요. 아, 아, 이건 진짜 좋은 거 나와야 되는데 스킨이랑, 아, 스킨 떠야 돼요. 아, 딴 거 나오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뽑습니다. 아, 제발. 성수야, 나 스파이도 망했다. 제발 이거 하나만 줘라. 자, 강화합니다. 삼, 이, 일. 제발. 뭐야? 아, 지갑. 아, 근데 이거 지갑 이뻐서 뭐 나쁘지 않은데, 아, 그래도 저 의사 스킨 그거 괜찮아서 바랬는데 아쉽네요. 자, 그럼 여러분, 이게 중요한 게 아닌데 오늘은 흑우팩을 다섯 번이나 까볼 거니까, 그리고 그 빨리 까는 걸로 해볼게요. 자, 여러분, 첫 번째 흑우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하나씩 까는 게 아니라 그 전부 다 까볼 거예요. 다섯 개나 까니까요. 자, 그러면 바로 뽑습니다. 흑우팩을 까면은 너무나 행복해져요. 아, 어, 뭐야?
아, 밀정 에바잖아. 자, 처음 건 액땜이었고 두 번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성수야 좀 좋은 거 좀 떠라. 제발! 아, 테러 환자. 테러리스트 강화할 마음도 없는데. 아, 지방령 진짜. 아, 좀, 아, 성, 아, 그래요. 뭐 두 번째니까. 자, 근데 이번 거는 좀 많이 중요하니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좋은 거 나와라. 제발. 제발! 아, 지방령! 씨, 또 나왔어. 아우, 진짜 또 나왔어 죽겠네. 아, 왜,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<laughs> 아, 여러분, 망한 것 같아요. 자, 세 번, 네 번째. 아, 이거 망스멜이 풍기는데. 자, 과연 무엇이, 어? 잠깐만, 마피아 오티어 아닐까요? 오, 마피아 오티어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봅니다. 제발! 아, 도주 승부수. 어, 이거 괜찮은데요, 여러분? 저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? 자, 그러면 다음 거 갑니다. 오, 오티어 마피아는 좋죠? 자, 아, 마지막인데, 오티어 하나만 더. 제발! 아, 진짜. 아, 여러분, 오늘도 망했네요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러면 다음에는, 어, 해커를 강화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해커 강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, 흑우 탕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